안녕하십니까. 아주경제 정치사회부장을 맡고 있는 문영재입니다. 오늘은 최진석 서강대 철학과 명예교수님을 모시고 현 시국에 대해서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지난 삼 일이었죠.
예.
그 비상계엄이 있어가지고 많은 국민들이 놀랐을 텐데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어, 놀라지 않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네,
다 놀랍죠. 그 다음에 우리는 또 그 계엄의 기억이 아직 충분히 사라지지 않은 나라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나라에서 다시 계엄이 일어났으니까 또 그 충격은 더하죠. 어, 그리고 어, 계엄으로 어, 고생했던 분들, 그 다음에 어, 억압받았던 분들도 아직 다 생존해 계시고, 어, 그 다음에 우리가 그런 계엄을 어, 이겨내는 그 투쟁을 통해서 어, 민주주의를 이룬 역사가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어, 논란 정도는 더 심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선진국이라고 생각했던데 후진국에서나 일어나는 계엄이 또 일어났다.
네,
그 다음에 우리나라 경제는 계속 우하향을 하고 있었다.
예.
그리고 이십 년 동안 대통령 다섯 명 가운데 세 명이 탄핵에 관련된다. 이건 그 우리나라가 사실은 얼마나 취약한 나라인가를 그 반영한다고 봐요.
그렇죠. 상당히 좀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음,
말씀하신 대로 그 취약하다는 부분이 제도의 취약성으로 봐야 되나요?
어, 저는 제도적인 문제는 이미 다 우리가 어, 숙련할 때 숙련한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문명이라는 거는 어, 세 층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물건, 그 다음에 제도, 그 다음에 철학이에요.
네,
그런데 이 물건에만 시선이 가 있으면은 후진국이라고 그러거든요. 어, 제도와 물건, 물건을 포함해서 제도까지도 시선이 가 있을 때를 중진국이라고 그럽니다.
예,
그리고 물건, 제도를 포함한 또 그 단계 철학의 높이까지 올라갔을 때 그 나라를 그 선진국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지금 근데 우리는 시선이 제도 높이에 있는 단계거든요. 어, 지금 우리나라 그 정치 현실에서 가장 그 많이 논의되고 있는 문제가 다 뭐 대통령제에 대한 이야기, 내각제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공수처를 만드느냐 안 만드느냐 이야기, 모두 제도적인 문제에 빠져 있거든요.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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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도죠. 네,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직 어떤 그 사상이나 철학적인 논쟁이 아직 일어나지 않은 나라다.
음,
제도까지는 우리가 다 올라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제 철학의 높이까지 올라가야 되는 단계에 여기서 계엄이 발생해가지고 제도까지도 힘들어서 올려놨는데 다시 이 시선을 한 단계 더 떨어뜨리는 굉장히 그 나쁜 그 일이 되어버렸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죠.
말씀 듣고 보니까 그 철학적 논쟁, 다시 말하는 게 일반 국민들이 생각할 때는 뭐 대화 타협을 통해서 양측의 어떤 갈등 양상이 좀 해소되는 뭐 이런 게 보여야 되는데 그런 단계가 지금 오지 않았다.
예. 네. 네. 그, 그렇죠.
그런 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사실 그 철학적인 단계에 이제 작용하는 것이 사람의 문제거든요.
음. 예.
인격의 문제고, 그 양심의 문제고, 그 다음에 반성의 문제거든요.
예.
인격적이고 양심적이고 반성할 줄 아는 단계로 그 구성원들이 성장해 있어야 그 다음에 제도가 잘 운영이 됩니다. 사실 우리나라가 지금 어 이번에 그 계엄 사태를 어 막고 나서 그 민주주의의 승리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런데 우리가 민주주의 승리라는 이 이야기를 벌써 몇 번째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민주주의를 완숙하는 단계로 진입시키지 못하고 계속 민주주의 승리를 반복하고 있다는 건 뭐냐?
음.
민주주의를 유지하는 어떤 사람이 아직 준비 안 돼 있다는 거죠.
음. 음.
예를 들어서 민주주의라는 것은 시민이 주도권을 갖고 있는 운영하는 제도거든요.
예.
그러면 민주주의가 잘 안 된다. 그 말은 시민이 아직 튼튼하게 형성이 되지 않았다.
일반 시민들의 의식 속에 아직 그 민주주의의 어떤 성숙도가 아직은 미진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될까요, 제가?
저는 그 민주주의에 대한 성숙도보다도 제도적인 민주주의는 우리가 갖췄잖아요.
네. 예, 예.
그런데 그 제도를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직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죠. 그 뭐냐, 시민이 아직 준비 안 돼 있다는 건데, 간단히 얘기해서 그 옛날에 그 왕정 시대에는 생각은 왕 혼자 했거든요.
네. 예.
왕이 하는 생각을 밑에 사람들은 그냥 다 따르기만 했어요. 밑에 사람들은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걸 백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민주주의에서는 왕 혼자 생각해가지고는 이 사회의 효율성을 증가시킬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네네.
그래서 왕을 제거했잖아요.
예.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밑에 있는 옛날에 백성 지위에 있던 사람들이 전부 왕 대신 왕의 역할을 하는 거죠.
네네.
스스로 생각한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백성에서 시민으로 옮겨갔다는 것은 뭐냐면은 생각을 하지 않고 지도자가 한 생각을 그대로 수행만 하던 사람들이 스스로 생각해서 자기가 공동체에 대해서 책임감을 가진 사람이 된다라는 뜻이거든요.
음.
우리가 지금 누구나 다 인정할 것은 뭐냐, 우리 사회가 진영으로 확 갈려 있잖아요.
네네.
그리고 누구도 그 진영의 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이 생각이 없으면 진영에 갇히거든요.
예. 네.
그 다음에 진영에 갇히면은 생각을 스스로 하면 안 돼요. 진영에서 만들어 놓은 이념을 얼마나 더 강하게 주장하느냐만 중요한 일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생각이 없어서 진영에 갇히고, 진영에 갇혀서 생각하는 능력이 또 없어지고, 우리가 진영으로 갇혀, 나누어져 가지고 얼마나 긴 세월을 보내고 있어요.
네.
이 세계는 한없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그런데 우리 구성원들은 진영으로 갈려져 있단 말입니다. 그 말은 생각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반증하죠.
어떻게 보면 그 진영 논리 이런 것도 얘기 많이 나오지만 정치권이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공동체의 책임, 각 시민들이 갖춰야 될 것, 오히려 그걸 더 이렇게 받쳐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예. 예. 그렇지 못하는 거죠. 예, 예, 예.
정치권에서. 예, 오히려 갈등을 조장하고 있고.
그렇죠. 예.
그렇다면 지금 벌써 세 번째 탄핵입니다. 일단 뭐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지금 헌재 심판 과정 중에 있지만 이 단계에서 그럼 우리는 시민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정치권에서는 어떻게 좀 그 이후에 대처를 해 나가는 게 좋겠습니까?
네. 예. 예.
보실 때.
지금은 아, 우리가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는 어떤 일을 한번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기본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아, 그 기본이라는 건 뭐냐면은 국가란 무엇인가?
예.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가?
네.
하는 것을 다시 생각하고 기본에서 다시 출발하는 일밖에 다른 해결책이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기본이란 게 뭐냐? 저는 우리나라 정치 현실을 바꾸기 위해서 기본 중에 기본은 일단 거짓말부터 안 해보는 겁니다.
네. 예.
정치는 말로 하는 거예요.
네네.
그러면 이 말에 신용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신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예.
그래서 인간은 이 말의 신뢰를 깨뜨렸을 때, 신뢰를 지키지 않았을 때는 수치심을 느끼게 진화했어요.
네.
그걸 염치라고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자기가 거짓말 했을 때는 수치심을 느껴서 하지 않거나 혹은 했더라도 바로 사과를 하거나 바로 인정을 하거나 하는 방식으로 정치가 발전한단 말입니다.
네.
정치의 발전은 곧 사회의 발전이에요.
예.
정치 선진국에서는 정치인들의 말이 교과서에 실려요. 근데 대한민국의 정치인들 말은 자녀들한테는 차라리 듣지 말게 하는 것이 더 좋 정도잖아요.
안타깝죠. 예, 예.
안타깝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정치가 잘못됐다. 그러면 정치 잘못됐다 그 말은 뭐냐면은 근본적으로는 말의 신뢰, 말의 질서가 무너졌다는 뜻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요, 계엄까지 오는 지경으로 정치가 추락했다. 그 말은 뭐냐? 거짓말이 심해졌다.
말의 질서가 점점 더 무너져가고 있다.
네네.
이런 뜻이거든요.
예.
말의 질서를 지키는 힘을 뭐라고 그러냐? 그것을 양심이라고 합니다.
예.
그 다음에 말을 더 설득력 있게 하기 위해서는 내용을 채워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 내용을 채우는 것 힘을 지성이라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정치가 잘못됐다 이 말은 지성과 양심이 무너지고 있다라는 것을 반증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정치를 바로 세우려면은 정치 철학을 세워야 되고 말에 신뢰가 있어야 돼요. 말에 신뢰가 있으려면은 부끄러움을 알아야 되고 수치심을 알아야 돼요. 부끄러움을 알고 수치심을 알려면은 최소한의 양심이 있어야 됩니다.
예.
어, 이렇게 하지 않고는 저는 이 추락하는 정치를 어떻게 어, 재건할 방법이 저는 없다고 보는 거죠.
일단 누구나 다 아는 말인데 거짓말 하지 말라. 일반은 어린아이니까.
네.
근데 이제 이거를 그 기본으로 일단 강조하셨고, 일상뿐만 아니라 정치인들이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좀 각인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네.
각자 각성을 하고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그런 방법론적으로 보면.
지금 어, 거짓말 하는 것으로 정치에서 이득을 보고 거기에서 익숙해진 사람이 거짓말을 안 할 수 있을까?
네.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힘, 힘들겠죠. 예.
예, 아, 그래서 저는 아, 지금 있는 정치 세력으로는 이 정도 정치밖에 할 수 없고 이 정도 정치밖에 할 수 없다면은 계엄까지 가는 정도의 추락의 속도를 멈출 수가 없다.
음. 예. 어떻게 보면 지금 현 세력들이 좀 교체가 필요하다고 어떻게 보면 상당히, 예.
저는 교체도 전면적인 교체만이 예, 이 일을 가능하게 할 겁니다.
음.
기존의 정치인들하고 대화를 해보면은 이 사실을 모르고 있는 분들은 한 분도 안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물론이죠. 예.
다 안다는 겁니다.
음.
그런데 무서운 일은 뭐냐? 그것을 아는데도 아는 대로 행할 수가 없게 되어버렸다. 그렇죠.
구조화됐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구조화됐죠. 예.
음. 당장 탄핵 이후 오늘까지도 보면 양당에서 어떤 자기 어떤 당리 당략에 의해서 행해지고 있으니까.
예.
음.
근데 저는 그 당이라는 거는 어, 당리 당략으로 움직이는 것이 당연하다고 봐요.
예.
그런데 그 당리 당략의 수준이 우리는 그동안에 너무 낮았다.
네.
당의 이익과 당의 전략이 정말 생각하는 능력에서 나왔느냐, 아니면은 어, 진영에 갇힌 맹목적 믿음에서 나왔느냐 하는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상당히 큰 차이죠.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들으면서 좀 저 스스로도 많이 생각이 되는데, 네. 기본으로 돌아가기까지는 좀 상당한 시일이 걸릴 것 같아요. 일단 말씀하신 대로 정치인들도 그 내용을 알잖아요. 뭐 이러, 이러지 말아야 된다는 건 다 알고 있는데.
근데 기본으로 돌아가지 않잖아요.
네.
그럼 우리나라는 이 이상의 희망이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예, 예, 예.
그러면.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